네, 이번엔 꾸미는 말 넣기 알아보겠습니다. 어, 요거 제일 처음에 요렇게 나옵니다. 초 슈퍼 울트라 판타스틱한 포스트잇 글쓰기라고 하면 애들이 깔깔깔 웃으면서 시작할 거예요. 자, 빈칸에 창의적으로 꾸미는 말. 꾸미는 말인데 창의적으로란 말을 계속 저희가 쓰죠. 왜냐하면 아이들 창의력을 높이면서 놀이하는데 글을 쓰는 거예요. 재밌게 노는데 글을 쓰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를 저희가 목표로 삼았습니다. 특정 문장을 선생님이 제시를 해줄 거예요. 자, 보세요. 내 동생은 어제 숙제를 하다가 잠들어 버렸다. 자, 여기서요. 어떤 숙제를 하다가라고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제일 중요한 겁니다. 괄호 숙제라고 해주세요. 이유는요. 어떤 숙제라고 하는 순간 형용사가 붙습니다. 어려운, 힘든, 하기 싫은, 그 정도 숙제가 붙고 국어, 영어, 수학 이런 숙제 그렇게 딱 한 단어가 붙을 거예요. 왜냐, 선생님이 어떤이라고 표현해버렸으니까요. 그런데 괄호라고 하는 순간 약간 중립적이 되죠. 그래서 조금 범위가 넓어져서 좀 길어질 수 있어요. 어제 어려운 국어 숙제, 일부러 두 단어를 포함된 걸 넣었어요. 어려운 수학 숙제, 하기 싫었던 뭐 방학 숙제, 어, 동생한테 미뤘지만 동생이 안 해서 내가 해야 되는 숙제, 이런 식으로 길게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내 동생은 어제 숙제를 하다가, 자, 여기 들어갔다가 그 다음 여기 들어가는 거죠. 두 군데 다르죠? 그러면 숙제를 하다가 괄호 잠들어 버렸다. 사실은 괄호는요, 잠들어 버렸다를 수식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요, 하다가를 수식할 수도 있고요, 숙제를 수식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잠들어 버렸다밖에 수식하지 못해요. 사실은요. 저는 자기도 모르게라고 했습니다. 어, 이거 피피티를 드리니까요. 피피티 안에서 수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아니라 더 재밌는 거예요. 침을 흘리며 잠들어 버렸다. 이런 거 재밌게 바꿔주셔도 됩니다. 나는 십 년 후에 괄호 글을 써볼 것이다 할 때요. 괄호 글은요. 그 괄호라는 게 어, 괄호 안에 들어갈 게 진로겠죠. 십 년 후니까요. 미래를 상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재밌게 글도 쓰지만 아이들이 미래도 한번 상상하면서 진로에 대한 부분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십 년 후에 세계가 놀랄 만한 어떤 발명을 할 것이다. 꾸미는 말을 넣을 때 나의 미래나 나의 진로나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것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그리면서 할 수 있도록 진행하시면 됩니다. 제가 수업 시연하는 장면 보여드릴게요. 초슈퍼 울트라 판타스틱한 포스트잇 글쓰기. 자, 한 번도 안 틀리고 시작해볼까요? 다 같이 선생님하고 똑같이 시작. 초슈퍼 울트라 판타스틱한 포스트잇 글쓰기. 자, 한 번도 안 틀리고 쭉 가야 돼. 이거는 꾸미는 말 넣기 게임입니다. 특정 문장을 제시해 줄 거예요. 특정 문장. 재밌는 문장. 자, 한번 볼게요. 자, 내 동생은 어제 숙제를 하다가 잠들어 버렸다. 어, 괄호가 있네? 괄호 안에 들어갈 말 잘 생각해야겠죠? 그게 꾸미는 말이죠. 내 동생은 어제 괄호 숙제를 하다가 잠들어 버렸다. 괄호, 괄호, 괄호 잘 생각해 보세요. 괄호, 괄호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렇죠. 어려운 수학 숙제. 그렇지. 수학 숙제 하다 잠들 수 있죠. 그렇지. 어려운 국어 숙제. 어, 나랑 똑같아. 선생님이랑 똑같은 생각했네요. 아, 너네들 지금 한 단어만 생각하는 사람 많지. 근데 두 단어도 생각할 수 있고 엄청 길게 쓸 수도 있다. 그렇죠? 괄호를 길게 쓸 수도 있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내 동생은 어제 숙제를 하다가 괄호 잠들어 버렸다. 괄호, 괄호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괄호는 어떤 거 들어갈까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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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침을 흘리며도 있고, 어, 자기도 모르게 선생님은 이렇게 썼어요. 자, 그러면 이제 포스트잇을 준비하고 이제 실전 게임으로 갑니다. 실전 게임, 짠! 나는 십 년 후에 괄호 글을 써볼 것이다. 해봅니다. 자, 일 분 줄게요. 미래를 생각하면서 정말 멋진 거, 재밌는 거, 창의적인 거 잘 생각해보면서 미래 한번 생각해보면서 한번 합니다. 십 년 후에요. 십 년 후. 십 년 후. 십 년 후 몇 살인지 생각해보고 멋진 일을 해보겠죠? 그 일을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는 십 년 후에 세계가 놀랄만한 괄호 발명을 할 것이다. 자, 세계가 놀랄만한 발명인데 어떤 발명인지 괄호, 괄호 안에 들어갈 발명을 넣어주세요. 자, 그렇게 포스트잇에 적으면 됩니다. 일 분 주겠습니다.